해병 천이백삼십팔 기입니다, 선배님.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배님.
어디 근무하셨어요?
저 포항 일 사단에서 포병연대 근무했습니다, 선배님.
아이고. 해병전우회 비슷한 또래 젊은 후배들한테 해병전우회 가입하면 좋은 점 한번 얘기해.
예. 전우회 가입하면 좋은 점은 선배님들이 뭐 항상 다 잘 챙겨주시고 인생 선배로서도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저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들 모시고 또 하다 보면은 좋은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젊은 후배들한테 가입하시라고 이제 한마디 하신다 그러면.
앞으로 들어올 후배님들이 계시다면 선배님들 아주 잘 대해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인생 조언도 잘 해주시기 때문에 꼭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뭐 좋은 경험도 많고 모든 선배님들 많이 뵐 수 있어서 또 영광이고 또 이게 즐거운 경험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선배님들 모시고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거 도와드리고 같이 봉사활동도 하고 하다 보니까 다른 친목 모임보다는 확실히 더 의미 있는 모임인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, 선배님.
네?
해병대 전우회 경기도연합회 주윤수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일 양구군수 서흥원.
표창인가요?
교수님께서 뭐 저를 위해 가문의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
뭐 정확한 상은 잘 모르겠는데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고 있습니다.
네.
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젊은 후배님들 이렇게 해병대 전우회 활동을 하시면 뭐 평생 뭐 군수 표창을 어떻게 받아옵니까? 시장 표창을 어떻게 받아?
맞습니다. 맞습니다, 선배님.
여러분들이 젊은 후배님들이 앞으로 인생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
맞습니다, 선배님.
예, 아까 몇 기시라고 하셨죠?
병 천이백삼십팔 기입니다, 선배님.
네, 천이백삼십팔 기 후배님입니다. 해병대 전우회 활동하면 좋은 점입니다.
맞습니다, 선배님.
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